아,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리트 언어 이해에 또, 또, 또 출제됐습니다. 과거 기출문제를 잘 분석해서 배경지식으로 탑재한 분들은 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최신 기출문제 쉽고 빠르게 읽어나갈 수 있어요. 정말 그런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는 존재로서 도덕 행위자와 도덕 피동자로 구분된다. 구분된다는 것은 어떤 상위 개념이 하위 개념으로 나뉜다라는 뜻입니다. 도덕 행위자는 도덕 행위의 주체로서 자신의 행위에 따른 결과에 대해 책임질 수 있는 존재이다. 아, 반면에 도덕 피동자는 영유아처럼 이성이나 자의식 등이 없기에 도덕적 행동을 할 수 없는 존재이다. 따라서 결과에 대해 책임질 수 있는 존재도 아니겠죠. 자, 근데 이 서술 굉장히 익숙하죠? 이천십구 학년도 언어 이해에서 도덕 행위자는 자신의 행동을 조절하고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반면 포식 동물과 같은 도덕 수동자는 그런 능력이 결여된 존재이다. 이거 읽은 적 있잖아요. 따라서 지금까지 새로운 정보가 아무것도 들어온 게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영유아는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라는 것이 우리의 상식인데, 아, 지금 이 부분은 지문으로부터도 자연스럽게 도출이 돼요. 영유아는 도덕 피동자이고 도덕 피동자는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이고, 아, 그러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니까 영유아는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다. 우리가 영유아를 도덕 피동자로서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에 넣는 이유는 영유아라고 해도 쾌락과 고통을 느끼는 감응력이 있기 때문이다. 야, 이 감응력. 제가 원문을 찾아봤는데 여기서는 감응력이 아니라 지각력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 똑같은 개념을 고등학교 사회교과서 뭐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에서는 쾌고 감수 능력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렇다면 이 감응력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아마도 다년간 수능과 리트를 출제한 것으로 추정되는 강원대학교 최훈 교수님이 이 지문을 손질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최훈 교수님이 이 감응력이라는 단어를 밀고 계시거든요.
아님 망고.
하여튼 이렇게 쾌락이나 고통을 느끼기에 그것을 쫓거나 피하려고, 쾌락을 쫓거나 고통을 피하려고 한다는 도덕적 이익을 가지고 있으므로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아, 도덕적 이익! 이것도 본 적 있죠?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 하면서 어떤 존재가 이익을 갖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고통과 쾌락을 느낄 수 있는 능력, 쾌고 감수 능력, 감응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일 문단 전혀 새로울 게 없는 익숙한 내용들로 다 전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싱어와 커루더스를 비롯한 많은 철학자들은 이러한 이유로 감응력을 도덕적 고려의 기준으로 삼는다. 감응력이 있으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고 감응력이 없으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니네요. 따라서 여백에 이렇게 필요충분 조건으로 정리할 수 있죠. 자, 근데 싱어는 영유아뿐만 아니라 동물도 감응력이 있으므로 동물도 도덕 공동체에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동물도 도덕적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이 내용 익숙하죠? 제가 이 지문 해설하면서 동물 실험 얘기하고 그랬잖아요. 참고로 싱어는 자신의 삶을 자신의 생각에 맞춰서 실제로 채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언급한 최훈 교수님도 싱어의 사상을 공부하시면서 채식을 시작하게 된 것으로 유명하시고요. 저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꼭 채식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자, 반면에 커루더스는 고차원적 의식을 감응력의 기준으로 보아 동물을 도덕 공동체에서 제외합니다.
아, 커루더스는 고차원적 의식과 감응력을 필요충분 조건으로 보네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 커루더스는 동물까지 도덕 공동체에 포함시키는 건 과다 포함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이를 제외하기 위해 감응력의 문턱을 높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주장을 따르게 되면 영유아가 도덕적 고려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문제가 발생해요. 이건 너무 과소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아, 영유아는 언젠가 그런 의식, 고차원적 의식이 나타날 것이므로 잠재적 구성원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다. 야, 이 내용도 익숙하죠? 이 잠재적 구성원, 키워드가 똑같잖아요. 실현되지 않아도 잠재적 능력이 있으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될 수가 있더라. 자, 그러나 문제는 그런 잠재성도 없는 지속적이고 비가역적인 식물인간의 경우이다. 야, 이것도 역시 기출질문이랑 거의 똑같죠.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기 위한 능력, 이걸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지 않거나 영구적으로 상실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문제 제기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식물인간은 고차원적 의식도 없고 감응력도 없다고 생각되는데, 그러면 기존 철학자들의 입장에서 식물인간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니죠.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에서 제외된다고요. 근데 진짜로 그러한가? 필자가 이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필자의 입장이 어 제외해야 돼 였다면 글은 여기서 끝나야 돼요. 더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뒤에 글이 줄줄 이어지는 걸로 봐서 필자의 생각은 그렇지가 않구나, 도덕 공동체에 포함시켜야 되는구나 라고 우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식물인간을 흔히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판단하는 것은 식물인간이 어떠한 자극에도 반응하지 못한다는 행동주의적 관찰 때문이다. 야, 지금 자극, 반응, 행동주의 이 키워드도 굉장히 익숙하죠? PSAT에 여러 번 나왔던 거니까요. 혹시 모른다면 이번 기회에 배경 지식으로 알아둡시다. 행동주의는 마음과 행동 성향을 동일시하는 입장이다. 이 마음은 직접 관찰이 안 되니까 자극에 따른 반응을 연구하는 거예요. 근데 어떠한 자극에도 반응이 없으니까 행동주의 입장에서는 아, 얘는 의식이 없어 라고 판단하는 거고요. 이러한 관찰은 식물인간이 어떤 자극에도 반응하지 못한다는 것은 식물인간이 그 자극에 대한 질적 느낌, 곧 현상적 의식을 가지지 않는다고 결론 내린다. 이 서술도 어디서 본 것 같죠? 질적 느낌, 현상적 의식, 기출문제에 있었잖아요. 질적이고 주관적인 감각 경험, 곧 현상적인 감각 경험, 이거를 철학자들은 감각질이라고 부른다. 참고로 과거 기출문제에는 주관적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어, 여기선 빠졌어요. 뭐 당연히 느낌은 주관적이니까 생략하고 쓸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근데 어떤 사람이 현상적 의식이 없는 경우 그는 감응력이 없을 것이다. 구별되는 두 개념이 나와서 네모와 세모로 구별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읽은 이 문장, 완벽한 논리적 조건문이죠. 현상적 의식이 없으면 감응력이 없다. 아, 대우를 취하면 감응력이 있으면 현상적 의식이 있다. 자, 그런데 거꾸로 이 감응력이 없다고 해서 꼭 현상적 의식을 가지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아, 화살표가 거꾸로 성립하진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로부터 논리적으로 어떤 게 도출돼요? 아, 네모인데 세모가 아닌 경우가 있더라. 어, 세모가 아닌데 네모인 경우가 있더라. 자, 그래서 즉 현상적 의식과 감응력의 개념은 일치하지 않는다. 참고로 지금 읽은 이 문장은 지문에 없어도 무방해요. 왜냐하면 방금 읽은 요 내용으로부터 필연적으로 도출되잖아요. 두 개의 개념은 동치가 아니다. 서로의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다. 일치하지가 않는다. 독해의 무게를 많이 둔 논리개념 매뉴얼을 잘 공부한 분들은 이런 식의 사고 아주 자연스럽고 빠르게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책 광고 끝. 자, 그러고 나서 부연 설명이 나와요. 외부 자극에 좋고 싫은 적극적 의미가 없어도 어떠한 감각 정보가 접수된다는 수동적인 질적 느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아, 세모가 없어도 네모일 수가 있더라. 앞서 우리가 논리적으로 도출한 내용이었죠? 반면 감응력은 수동적인 느낌을 넘어서 그런 정보를 바라거나 피하고 싶다는 능동적인 측면을 포함한다. 지금 이 말은 세모이면 네모이다로 정리할 수 있죠? 그런데 세모는 능동적인 측면도 포함하므로 네모라고 해서 세모라고 단정할 수는 없고요. 결국 앞에 서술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없으니 빠르게 읽어나갈 수 있죠? 자, 이것은 자신이 어떻게 취급받는지에 신경 쓸 수 있다는 뜻이므로 감응력을 도덕적 고려의 기준으로 삼는 철학자들은 자신이 어떻게 취급받을지 신경 쓸 수 있다는 감응력이 능동적인 측면에 이 도덕적 고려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행동주의적 기준으로 포착되지 않는 심적 상태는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다. 어, 이것도 조건문이죠. 이렇게 기호할 수 있고, 기존 철학자들에 따르면 도덕적 고려를 할 필요 없다면 감응력이 없는 거니까 이런 식의 도출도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감응력이 없고 현상적 의식만 있는 식물인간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닐까? 아, 질문을 또 던지죠? 아까랑 사실상 똑같아요. 그리고 이에 대한 대답으로 도덕적 고려는 어떤 존재가 가지고 있는 도덕적 속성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 감응력 같은 쾌고 감수 능력 이런 속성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도덕 행위자가 그 존재와 맺는 구체적 관계에 의해 결정된다는 주장도 있다. 내 생각은 아니고 이런 주장이 있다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다양한 존재들은 일상에서 상호작용하는데 도덕 공동체의 가입 여부는 그러한 관계에 따라 정해진다는 것이다. 아, 그러나 이런 관계론적인 접근은 우리와 더 밀접한 관계를 갖는 인종이나 성별을 우선해서 대우하는 차별주의를 옹호할 수 있다. 아, 차별주의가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의 논리전개 역시 기출문제에 나왔었죠. 정도에 따라 도덕적 위계를 다르게 할 수 있다. 어, 관계의 정도에 따라 도덕적 위계를 다르게 할 수 있다. 차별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똑같은 식물인간이 구체적 관계 여부에 따라 도덕 공동체에 속하기도 하고 속하지 않기도 하는 문제도 생긴다. 아, 이러한 문제가 있으므로 결국 식물인간을 도덕적으로 고려하려면 관계론적 접근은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 우리는 식물인간에게서 도덕적으로 의미 있는 속성을 찾아야 한다. 자, 과연 그 속성은 무엇인가? 감응력이 전혀 없이 오직 현상적 의식의 수동적 측면만을 가진 사람, 즉 감응력 마비자를 상상해보자. 그는 현상적 의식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못에 발을 찔렸을 때 괴로워하거나 비명을 지르지는 않는다. 이런 능동적인 측면은 없는 거죠. 자극에 대한 반응은 없다. 그러나 안전한 상황에서 걸을 때와는 달리 발에 무언가가 발생했다는 정보는 접수할 것이다. 이런 상태는 얼핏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인다. 하지만 이 감응력 마비자는 사실상 감응력이 있는 인간의 일상생활 모습을 보여준다. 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컨대 컴퓨터 자판을 오래 사용한 사람은 어느 자판에 어느 글자가 있는지를 보지 않고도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다. 이 사람은 지금 특별한 능동적인 주의력이 필요한 의식적 상태는 아니지만 외부 자극에 대한 정보가 최소한 접수되는 정도의 수동적인 의식적 상태에 있다고 봐야 할 것이다. 근데 정도가 미약하다는 이유만으로 그 상태, 수동적인 의식적 상태를 도덕적으로 고려할 수 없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부족하다. 자, 지금 도덕적 고려의 대상 일반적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풀로 이 능동적인 측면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에는 이렇게 수동적인 정보가 최소한 접수되는 상태일 수가 있더라. 근데 이 부분을 도덕적으로 고려할 수 없다라는 것은 설득력이 좀 부족해요. 능동적 주의력을 발휘할 땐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고 아닐 땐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니라니 일관성이 없잖아요. 따라서 이 상태에도 도덕적 고려를 해야 한다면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필자의 최종 답변이 나옵니다. 식물인간이 고통을 느끼지는 못하지만 여전히 주관적인 의식 상태를 가질 수 있다면 이는 도덕 공동체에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음을 보여준다. 아, 식물인간 풀로 수동적인 의식 상태인데 이 부분에 도덕적 고려를 할 수 있다면 이 부분에도 도덕적 고려를 할 수 있고 따라서 식물인간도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다. 이런 논리입니다. 참고로 여기에 주관적이라는 말 보고 어, 주관적? 뭔가 좋고 싫음에 대한 이야기인가? 정보가 최소한 접수되는 수동적 의식 상태인데 웬 주관적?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주관적 의식 상태는 자극에 대한 질적인 느낌, 곧 현상적 의식 상태, 정보가 최소한 접수되는 수동적인 의식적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이 기출 문제에 질적이고 주관적인 감각 경험, 곧 현상적인 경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문의 요 주관적 의식 상태의 주관적은 요 주관적을 가리킵니다. 지문에 드러나지 않은 missing link를 요 과거 기출문제를 통해서 채워나가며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뭐 능동적으로 하지 않아도 기출문제를 열심히 잘 분석했다면 자동적으로 되는 과정이니까 혹시 여기서 주관적 의식 상태를 보고 좀 헷갈렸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그냥 기출문제 학습이 덜 되었다, 좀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충분해요. 제가 LEET 기출분석의 추월차선에 요 과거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도 다 올려나가겠습니다. 자, 사 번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일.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없는 존재. 도덕 피동자 가리키죠? 이 사람도 도덕 공동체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 사람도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이었으니까. 따라서 적절하고요. 이 번 도덕 피동자는 능동적인 주의력은 없지만 수동적인 의식적 상태는 있다. 이 선지에 대해서 공식 해설서를 보신 분들은 의문을 가졌어야 돼요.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이 뒷부분은 도덕 피동자의 정의가 아니다. 그리고 능동적인 주의력은 없지만 수동적인 의식적 상태에 있는 식물인간이 도덕 피동자인지 아닌지 여부는 지문에서 다뤄지는 주제다. 야, 이거 그냥 완전히 엉뚱한 소리죠? 가끔씩 이렇게 공식 해설서 보면은 뭔가 핀트가 안 맞는 희한한 해설들이 있던데 이 이 번에 대한 해설도 그렇습니다. 이 번이 틀린 이유는요, 지문에 반례가 있기 때문이에요. 영유아가 반례예요. 영유아는 도덕 피동자인데 능동적인 주의력이 있죠. 영유아는 도덕 피동자인데 감응력, 그래서 쾌락을 쫓거나 고통을 피하려는 그런 능동적인 주의력이 있다고요. 그래서 이 번이 논리적으로 거짓인 거지, 이게 뭐 정의가 아니라서 적절하지 않다? 아니, A는 B다 식의 선지가 꼭 정의여야만 적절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뭐 식물인간이 도덕 피동자인지 아닌지는 지문에서 다뤄진다. 그냥 영 엉뚱한 해설이고, 어, 여러분들은 이 번이 반례로 인해서 논리적으로 거짓이다, 이렇게 기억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실전적인 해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삼 번 관계론적 접근에서는 동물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아, 이건 식물인간이 그랬던 것처럼 동물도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적절하고, 사 번 식물인간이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고 판단하는 것은 자극에 대한 반응이 없기 때문이다. 아, 이게 행동주의적 관찰이었죠? 따라서 사 번도 적절하고, 오 번 식물인간은 도덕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어도 도덕 행위자가 아니라 도덕 피동자가 되겠죠? 그리고 도덕 피동자는 도덕 행위자와 달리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요. 따라서 오 번도 적절합니다. 오 번 현상적 의식과 감응력에 대해 추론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둘의 관계 뭐였어요? 아, 감응력이면 현상적 의식이 있다. 그런데 현상적 의식만으로는 감응력이 있다고 단정할 수 없다. 일 번 감응력 마비자는 현상적 의식을 가지고 있죠. 어, 현상적 의식만 가지고 있죠. 이 번 감응력은 정보 접수적 측면이 있죠. 그리고 능동적 측면도 있는 거였죠. 삼 번 현상적 의식과 달리 감응력은 행동주의적 기준으로 포착되지 않는다. 야, 이 선지는 현상적 의식과 감응력을 바꿔치기 하면 적절합니다. 혹은 지문에서 우리 이런 내용 추론했었잖아요. 만약에 감응력이 있다면 후권 부정에 의해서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거고, 또 후권 부정에 의해서 행동주의적 관점에서 포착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극이 탁 오면 아야 하고 반응을 한다고요. 그리고 이거 막 피하려고도 하고, 그래서 포착된다 라고 수정을 해도 삼 번은 적절합니다. 사 번 커루더스는 현상적 의식이 있지만 감응력이 없는 존재를 고차원적 의식이 없다고 생각한다. 아, 이건 필요 충분 조건. 감응력 없으면 고차원적 의식이 없다고 생각하겠죠. 따라서 적절하고요. 오 번 싱어는 감응력 없이 현상적 의식의 상태에 있는 대상에게 위해를 가하는 것을 비윤리적이라고 주장할 것이다. 야, 이거 언뜻 생각하기에 적절한 것 같아요. 상식이 너무나도 잘 부합하잖아요. 싱어 같은 대철학자가 감응력 없이 현상적 의식의 상태에 있는 식물인간에게 막 이렇게 위해를 가하는 것 당연히 비윤리적이라고 주장하겠죠. 어, 당연히 상식적으로 맞는 것 같은 선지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수능도 그렇고요, 피셋 리트도 그렇고 이런 선지는 출제자가 만든 아주 매력적인 오답일 가능성이 높아요. 모든 문제는 지문의 이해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출제되는데 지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서도 맞힐 수 있는 선지, 그건 문제를 잘못 만든 거예요. 지문의 이해도를 측정하지 못하니까요. 출제자는 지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이 틀리도록 유도하기 위해 상식에 잘 부합하거나 언뜻 생각했을 때 맞다고 생각되나 지문에 근거했을 때 틀린 선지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아주 매력적이죠. 싱어를 비롯한 많은 철학자들은 감응력과 도덕적 고려의 대상을 필요 충분 조건 관계로 보기 때문에 감응력이 없는 대상은 도덕적으로 고려할 대상이 아니에요. 따라서 뭐 비윤리적이거나 윤리적이다 이런 식의 도덕적 고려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길에 있는 돌을 뻥 찼을 때 비윤리적이라고 주장하지 않듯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닌 것에 대해서 위해를 가하는 것 역시 비윤리적이라고 주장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 사 번이고 육 번 기억에 대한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억은 기존 철학자들의 입장, 감응력이 없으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수가 없다. 감응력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는 주장에 대한 문제 제기였습니다. 그래서 기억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감응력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아니에요. 감응력이 없어도 현상적 의식이 있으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러한 논리 전개는 제가 전기추 일에서 이렇게 다룬 적이 있죠.
당시 강사들도 논리 개념이 부족해서 굉장히 엉터리 해설이 많았는데 어, 기억에 대한 반론으로 가장 타당한 거. 기억, 인간에게 반사회성이 없다면 재능이 개발될 수 없다. 아, 반사회성은 재능 개발을 위한 필요 조건이다. 아, 이에 대한 반론은 반사회성이 재능 개발을 위한 필요 조건이 아니다라는 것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었어요. 사회성만으로도 어? 반사회성이 없어도 재능이 개발될 수 있어. 따라서 재능 개발을 위해서 반사회성이 꼭 필요한 건 아니지. 사 번은 굉장히 매력적인 오답이었는데 어, 반사회성만으로 재능이 개발될 수 없다는 것은 반사회성이 재능 개발을 위한 충분 조건이다 에 대한 반론이죠. 어? 반사회성은 재능 개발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니까. 그래서 사 번은 기억에 대한 반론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반사회성이 필요 조건이에요? 삼 번 반사회성은 필요 조건 아니에요? 사 번 아, 반사회성은 충분 조건 아니에요. 이런 구조의 아주 논리적인 문제였습니다. 하여튼 간에 이 기억에 대한 비판 어떻게 할 것이냐? 기존 철학자들의 입장을 내세우면 되겠죠. 감응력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수 있냐? 어, 현상적 의식만으로 어떻게 도덕적 고려의 대상일 수 있냐? 라는 취지의 선지를 찾아보면 되겠죠. 그래서 선지를 훑어보면 삼 번이 정답입니다. 외부 자극에 대한 수동적 의식적 상태는 자신이 어떻게 취급받는지에 신경 쓰지 않는다는 뜻인데, 아, 여기에 도덕적 고려할 필요가 있을까? 지문에 나왔던 기존 철학자들 자신이 어떻게 취급받는지에 신경 쓸 수 있으니까 여기에 도덕적 고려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건데, 그렇지 않다면 그럴 필요가 있느냐? 거의 뭐 내용일치 수준의 선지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삼 번이 정답. 어, 나머지 선지도 살펴보면 일 번 감응력이 있는 현상적 의식을 가진 존재만을 도덕적으로 고려하면, 여기서 현상적인 의식을 가지는 생략되어도 상관이 없죠? 어, 의미가 똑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감응력이 있는 존재만을 도덕적으로 고려하면, 그렇게 감응력이 중요하다면 이 고통과 쾌락을 덜 느끼는 사람을 차별하게 되지 않을까? 감응력의 정도에 따라서 도덕적 위계가 달라지는 거 아닐까? 아, 이 내용은 필자가 기존 철학자들에게 할 수 있는 비판이에요. 기억나죠? 도덕에 대한 민감성, 도덕적 인격의 능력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이게 그 기준이라면 그 정도에 따라 차별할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차별주의는 문제인데 라고 기존 철학자들에게 비판하는 것이므로 기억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서 적절하지가 않고요. 이 번 도덕 피동자가 책임질 수 있는 도덕적 행동을 할 수 없더라도 도덕 행위자는 도덕 피동자에게 도덕적 의무를 져야 하는 것 아닐까? 이거는 필자도 받아들일 만한 내용이고 무엇보다 기억이랑 별 관련이 없어서 정답이 아니고요. 사 번 식물인간의 도덕적 고려 여부는 관계가 아니라 속성으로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 이건 필자의 주장이기도 하죠. 따라서 역시 비판이 아닙니다. 끝으로 오 번이 재미있어요. 일상에서 특별한 능동적인 주의력이 필요한 의식 상태라고 하는 것도 알고 보면 외부 자극에 대한 정보가 최소한 접수되는 정도의 의식적 상태가 아닐까? 그러니까 지문에서는 이 파란 걸 근거로 식물인간도 도덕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라고 했던 건데, 아니 사실 이 파란 부분이 이렇게 넓어. 근데 얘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면 어, 식물인간도 당연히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어야 되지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 번이 함축하고 있는 내용이 참이라면 기억은 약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화돼요. 거의 뭐 추리 논증에 나왔어도 손색이 없는 선지.
어떤가요? 과거 기출문제를 보고 이 지문을 읽으니까 딱히 지문의 정보량이랄 것도 없고 문제도 아주 쉽게 풀 수 있었죠. 논리 개념 머릿속에 차곡차곡 잘 쌓아두시고 이를 바탕으로 기출문제 열심히 풀어나가시면 시험장에서 남들보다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전 기출문제 같이 엮어서 다 복습해 주길 바랍니다.